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뭐 이런 나라들은 익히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어잉, 슬로바키아. 들어는 봤는데 제대로 알지는 못하는 그런 나라가 아닐까 하는데요. 그런데 이 알듯 말듯한 이 나라가 꽤나 살만하면서 미남 미녀가 그렇게 많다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슬로바키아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 지인 몇 명이 슬로바키아에 갔다 왔고 또 몇 년 살다 얼마 전 귀국해서 물어봤는데 전반적으로 공통적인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매우 매우 예쁘다고 합니다. 배우 류승범 씨 여자친구가 슬로바키아 여자라고 해서 한때 화제가 되었었는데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는 미녀가, 이탈리아는 미남이 유명하잖아요. 이 슬로바키아는 남자, 여자 모두 상당히 멋있고 예쁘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는 동유럽으로 약간 컨트리틱한 면이 있긴 해요. 약간 좀 삶의 질이 좀 떨어지니까 약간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패션이나 전체적인 라이프 스타일이 우리나라와 비교를 해봐도요. 그런데 슬로바키아는 진짜 고급스럽다고 하네요. 저도 이 출장 갔을 때 슬로바키아 여자랑 남자를 봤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일단 나라 자체가 경제적으로 우리나라와 비슷해서 삶의 질이 괜찮은 편이고요. 그러니까 이 동유럽 미녀들의 상위 호환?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예쁜 여자 많다고 멋있는 남자 많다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지 진짜 눈 돌아간다고 합니다. 슬로바키아에 대해 살짝 알아보자면 체코슬로바키아에서 분리된 나라입니다. 슬로바키아는 중앙유럽에 있는 공화국인데요. 서북쪽에는 체코, 서쪽 오스트리아, 남쪽 헝가리, 동쪽 우크라이나, 동북쪽에는 폴란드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 슬로베니아와 이름이 비슷해서 많이들 혼동하는 편인데 둘 다 오랫동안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왕조의 지배를 받았는데 종교는 카톨릭, 슬라브족 국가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역시 슬라브족.
쭈빼기.
이 나라 민족 구성은 서슬라브족에 속하는 슬로바키아인이 대부분이고 체코, 헝가리 사람이 두 번째로 주요 민족 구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름도 비슷한 이 슬로베니아는 이 나라처럼 슬라브족이긴 한데 이 나라는 폴란드, 체코에 가까운 민족이고 남슬라브족과 연관이 있다고 하네요. 인종차별이 드물다고 합니다. 유럽치고는 인종차별이 덜하다고 하는데요. 동양인이 유럽에 진출해서 거주한다면 살기 좋은 유럽 동네 중 하나가 이 슬로바키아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한국, 일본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가 나쁜 편이 아니고 일본은 어딜 가든 어느 정도의 대우를 받는 편인데 이 한국도 국내 대기업이 진출을 꽤나 많이 해서 꽤나 대우를 많이 받는 편이라고 합니다.
이 중국인들은 어딜 가나 다 많긴 한데 이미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 차이나 머니 때문에 무시는 안 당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전 세계를 어딜 가든 중국인들은 자기들 동네 만들어서 사는데 역시나 슬로바키아 역시 중국인들이 꽤나 많다고 합니다. 치안이 나쁘지 않다고 하는데요. 슬로바키아는 주변국인 오스트리아나 체코에 비해서는 관광객이 많은 편이 아니고 이 비교적 치안도 안정된 나라라고 합니다. 단 이 유럽이 대부분 그렇듯 좀도둑은 상당히 많다고 하네요. 체코슬로바키아에서 분리되었습니다. 슬로바키아는 국민투표를 통해서 1993년 1월 1일 체코와 평화롭게 분리되었는데요. 그리고 2004년에 유럽연합에 가입했고 2009년 1월 1일부터 유로를 공식 화폐로 도입했다고 합니다. 슬로바키아의 80.7%가 슬로바키아인입니다. 이 슬로바키아인은 슬로바키아 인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요. 그리고 체코인, 헝가리인, 독일인, 우크라이나인, 로마인, 러시아인, 유대인 등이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국어로는 슬로바키아어를 쓰는데 체코와 완전하게 호환 관계가 있어서 모국어로 슬로바키아어를 쓰는데 체코와 거의 완전하게 호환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따로 통번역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고요. 체코와는 과거에 같이 있어서 그런지 상당히 사이가 좋습니다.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보다 더 사이가 좋은 그런 관계? 아무튼 전반적인 삶의 질은 한국과 거의 비슷한데 좀 더 잘 사는 정도라고 합니다. 일단 한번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유럽 여행할 때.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데 정말 살기 좋고 눈 돌아간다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